국립묘지에 들어서자 다국적 깃발이 전사들을 추모하며 휘날리고 있습니다. 공중에는 비행기가 하늘을 수놓으며 참전 용사들의 애도를 표현합니다. 어린이들도 부모님의 손을 꼭 붙잡고 나와 메모리얼 데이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Memorial Day is the day where we come to honor the, the fallen who died in the recent wars.
수많은 비석들이 참전 용사들의 희생과 전쟁의 비참함을 간접적으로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That many of us have had to stand up and say that the best way we can honor our veterans is to provide them with the fruits of their sacrifice. We honor today, and we should honor every day, are the men and women who serve with nobility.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한 육군 참전 용사도 묘지를 찾았습니다.
We tried to stop them at Daejeon. We dropped down to Chinju, and we ended up on the Busan perimeter for a couple of months. I've been invited by the Korean government to participate in uh, the sixtieth anniversary of the Korean War.
묘지 중앙에는 독립전쟁에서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용사를 추모하는 비석의 화려한 꽃장식이 눈에 띕니다. 한 아버지는 아들에게 전쟁의 참혹과 자유의 소중함을 상기시켜주려고 국립묘지를 찾았습니다.
미국 어, 군인들이 어, 여러 전쟁에 나와서 희생을 하고 목숨 바친 걸 가르쳐주기 위해서요. 한국에도 미국 군인들이 와서 많이 돕고 목숨을 바치고 그래서 저희가 이, 어, 있게 되고 그래서 고마워서요.
메모리얼 데이를 맞이해 시민들은 곳곳에 국립묘지를 찾아 나라를 위해 싸워준 전사들의 희생과 감사에 애국심을 다시 고취시켰습니다. 오늘 메모리얼 데이는 현재 한반도의 분위기가 뒤숭숭한 상황에서 자유와 평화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함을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메모리얼 데이를 맞이해 순국 영령들을 넋을 기리는 하루였습니다. 로스앤젤레스 국립묘지에서 엘에이 eighteen Prime News 이삼현입니다.